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구월 삼십일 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아, 저의 홈그라운드 탄천에 와서 와 있고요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어제 뉴발 십 케이 마라톤을 잘 다녀오셨습니까? 제가 유튜버로 다 찾아왔는데 어, 진짜 재밌겠더라고요. 진짜 뉴발이 해자팩에다가 대회 운영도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어느덧 오늘이 또 구월 마지막 날이네요. 저는 이번 달에는 오늘 포함 한 이백십 킬로미터 정도 마일리지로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이번 달 얼마나 달리셨습니까? 마일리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하거든요. 이게 이제 얼마만큼 꾸준하게 내가 채워나갔냐, 이런 게 대회 당일에 스타트 라인에 딱 섰을 때, 아, 이번에 나 자신 있다, 열심히 했다, 그냥 즐기자, 이런 마음이 생긴다고 합니다. 저는 아직 이백 킬로미터밖에 안 돼서 아직까지 조금 부족하긴 한데, 뭐 이백오십 킬로미터, 삼백 킬로미터가 되면 아마 그런 감정이 들지 않을까요? 제가 구월 목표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. 첫째, 부상 없이 한 달 내내 매일 달리기 하기, 여기 첫 번째였고, 두 번째는 이제 공유 마라톤, 이것도 부상 없이 완주하기. 세 개, 세 번째는 낯선 곳에서 running 두 번 하기가 제 구월달 목표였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랑 두 번째 이렇게 매일 달리기와 공주 마라톤은 무사히 완주를 했고, 세 번째 낯선 곳에서 두 번 뛰기였는데, 한 번은 일본 오호리공원에서 running을 했고, 한 번은 울진에서 running을 함으로써 제가 생각한 목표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렇게 목표를 잡고 달성하려고 하면 뭔가 하루하루 원동력이 생기는 것 같아서 포기하기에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가끔 들곤 하거든요. 그래서 다가오는 시월 저의 목표는요, 첫 번째, 부상 없이 매일 달리기 하기. 이건 매달이죠, 매달. 정말 저한테 중요한 거라 이건 항상 일 번에 두긴 합니다. 두 번째는 제가 시월 십삼일 서울 레이스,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 춘천 십 케이 마라톤을 나가는데, 이것도 부상 없이 완주하는 게 또 제 목표입니다. 부상 없이 완주를 하려면 제가 미리 몸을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. 그 몸 만드는 시간에 딱 투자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목표는 감량하기입니다. 제가 구십 킬로그램 선에 아직까지도 못 들어갔거든요. 야, 이게 이제 몸에 적응이 됐는지 아니면 제가 나태해져서 많이 먹는지 모르겠지만 감량이 너무 안 되고 오히려 몸무게가 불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달에는 감량에 꼭 성공해서 구십 킬로그램 빡 도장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구월의 목표는 어떤 것입니까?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. 사 킬로미터를 채워서 이백십 킬로미터로 이번 구월달 running 마무리를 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